레위기 8장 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레위기 8장 1절에서 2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숫송아지와 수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매 회중이 회막문에 모인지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함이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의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놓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제단에 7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뿌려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꺼풀과 두 콩팥과 그 기름을 가져다가 모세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숫송아지 곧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또 번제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모세가 잡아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모세가 그 머리와 각 뜬 것과 기름을 불사르고 물로 내장과 정강이들을 모세가 그 숫양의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씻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은 제사장의 의복에 대해서 본문은 말씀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리고 이 제사장의 옷을 입힙니다. 물로 씻기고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띠고 겉옷을 입히고 에봇을 걸쳐 입히고 장식띠를 띄우고 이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빔을 넣고 머리에 관을 씌우고 관전면에 금패를 붙이라. 거룩한 관이라. 제사장의 옷에 대해서 엄격하게 규정합니다. 거룩한 옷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주시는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림과 둠빔은 빛과 완전함을 뜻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제사장 됐고요. 오늘 우리가 구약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제사장의 옷을 입을 수는 없겠지요. 신약 성경은 거룩한 옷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 된 저와 여러분도 이 구약 율법이 말하는 이런 옷을 입은 것은 아니고요. 오늘 이런 옷을 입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옷이 가리키는 것은 거룩한 의복입니다. 거룩한 옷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3장 12절 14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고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것이 우리가 입어야 되는 거룩한 옷입니다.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음란하고 호색하고 쟁투하고 시기하는 것, 더러운 옷입니다. 이것이 바로 불결한 옷이지요. 이것을 벗어버리라. 벗어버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거룩한 옷입니다. 의로운 옷이지요. 제가 용서함 받은 옷이고요. 예수께서 주시는 성결의 옷입니다. 이 거룩한 세마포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거룩한 삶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복된 성결한 삶으로 우리가 드러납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옷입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의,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셨다. 우리가 이 믿음이 꼭 필요하죠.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셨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사람들이 늘 물어보죠. 돈이 얼마냐? 이런 것 신뢰가 되는 질문이죠. 이런 질문을 왜 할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당신 수입이 얼마입니까? 그래서 결례가 되는 질문이죠. 질문의 주제가 집이 얼마냐? 이런 것들. 아이가 돈을 버느냐? 뭐 이런 질문들. 아주 피곤한 질문이죠. 이런 질문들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주신 거룩한 옷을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걸 묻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신 기쁨이 감사의 제목, 이런 걸 물으면 좋겠지요. 감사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주님께 주시는 기쁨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혹시 나에게 기도 부탁할 것이 있습니까? 내게 기도 부탁할 게 있냐고 이렇게 묻는 게 더 지혜로운 질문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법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10절 이하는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제단에 뿌리고 모든 기구 물두멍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였다. 이 관유는 기름입니다. 기름을 부은 것입니다. 성막과 제단에 기름을 부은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성막과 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 교회 공동체를 말씀합니다. 교회 공동체에 기름을 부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기름 부으심은 14절 이하에 나온 것처럼 속죄제, 번제, 수양을 드렸다. 피를 뿌렸다. 숫송아지를 잡았다.
이 희생되고 피를 뿌리고 번제와 속죄제로 바쳐지는 복된 예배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희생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고요, 십자가에서 속죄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된 것을 불살라서 바치는 거겠지요. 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다 고백하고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깨끗함을 입고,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사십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예수님은 우리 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안에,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이 연합으로 하나됨으로 결혼으로 교회와 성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성경은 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갑시다. 세상의 기준인 돈이 아니고 얼마 버냐, 세상은 끝없이 돈 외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은 내려놓고 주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 주신 양식을 먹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또 충성되이 살아갑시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평화를 누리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신 거룩한 제사장, 거룩한 자녀다. 늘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세상의 평가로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내 수입이 얼마냐 이런 세상의 평가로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한 백성이다. 내가 얼마를 벌든 상관없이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으셨다. 그 사랑이 내 안에 있다. 이 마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섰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주님 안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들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 삶 가운데 넘치고도 넘칩니다. 세상이 보는 기준, 돈이 얼마나 있느냐, 이런 것들 다 내려놓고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는 기뻐하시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나를 받으셨다. 내가 돈을 얼마 벌든 상관없이 주님이 나를 받아주셨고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 그러므로 내가 주 안에서 살아가겠다. 이 마음으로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숲교회 공동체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게 하시고 모두가 죄를 고백하고 정결함을 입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평강과 기쁨이 샘솟듯 솟아나는 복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